이 옆에 주변 옆에.
어, 알았어. 밥 먹어, 밥. 일단 먹어, 알았어. 먹다 보면 들어올 거야.
응? 많이 배고파요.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
뭐야?
사람들 다 자나? 지금 한국은 10시야.
어.
어, 진짜 맛없어. 진짜 맛없어.
아니, 무슨 뭐라요?
어?
응?
어.
볶음밥? 아, 볶음밥 조금만. 응?
아니, 됐어. 먹어, 먹어.
아니.
아니, 어차피 과일도 먹을 거 이것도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カードね。いいよ、あるから、ちいちゃん。
안 돼, 안 돼. 채팅이 안 보이냐? 채팅이 안 보여.
안 봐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저희 노이바이 공항입니다. 오늘 귀국하거든요, 한국으로. 저녁 먹고 있어요. 여기 시간은 8시 반이에요.
오늘
왜 채팅이 안 보이지?
너무 오래. 자기야, 이건 넣어. 이건 넣어.
채팅이 안 보여.
나
나가봐, 나가봐.
와이파이 약해요. 너무 약해. 어?
네, 저녁 식사들 하셨죠? 밥 먹습니다. 밥 먹고 이제
방금
네, 출국 수속 하려고요.
사? 염리기 너무 좋아해.
채팅이 안 보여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왜 안 보이나? 아, 됐다.
어?
됐어. 잠깐만.
어. 이 음식이 너무 오래 안 먹었어.
채팅이 왜 안 나오지?
저요.
네, 노명훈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이게 지금 공항인데 지금 와이파이 아니거든요. 저는 와이파이 아니고 그냥 일반 LTE로 하고 있는데 여기가 와이파이가 안 좋아요. 공항 자체가. 오픈형 와이파이라.
<clears throat> 하노이에는 아이고, 어제부터 지금까지만 비가 많이 와요.
화질이 깨지는구나. 아, 청호님 안녕하세요. 진짜 맛없어.
맞죠?
진짜 맛없어.
잠깐만. 그것만 네.
아, 이 공항이에요, 공항. 공항 식당인데 와이파이가 안 돼요, 지금. 일단 저는 지금 제 실시간에서는 잘 되고 있는데 이유를 모르겠네요. 네, 뭐 별일 없으면 무사복귀 하겠죠.
이거 뭐가 문제일까요? 저는 제 화면에는 지금 깨끗한데. 네. 투이는 겁 많아서 베트남 혼자 못 갑니다. 제가 데리고 와야죠. 이제 베트남 혼자 올 수 있겠어? 혼자 올 수 있겠어? 한국에서? 올 수 있겠지.
한번 가봐요.
한번 가봐? 여지껏 가봐봤구나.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바람만 많이 부는 게 아니고, 비가 엄청 옵니다. 태풍 오잖아요. 지금 베트남 태풍 들어왔거든요. 투이 고향 집에 지금 오빠 집에 지붕이 날라갔대요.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전기 끊기고 수도 끊기고 지금 하노이, 아니 하노이라네. 거의 응해하는 지금 난리 났어요. 대빵님 안녕하세요. 여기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입니다. 식당이에요. 아, 스파게티 시켰는데 집에서 제가 한 거보다 맛없는 거야.
<laughs> 베트남 음식 맛있어요.
딴 거 먹으려고, 딴 거 한번 먹어보려고 시켰더니 역시나 그냥 볶음밥이나 시킬 걸 이걸 왜 시켜갖고.
응?
한국도 비 오나요? 아까 지인하고 통화했었는데 한국 비 온다고 하던데. 네, 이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티켓팅하고 먹는 거예요. 공항 여기는 한 7시 전에 왔는데 그냥 그 티켓팅하고 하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지금 한국 시간은 10시 반이겠네요. 네, 투이는 즐거운 시간 잘 보냈습니다.
어.
<laughs>
잘 먹었습니다.
뭐 먹었어? 억지로 먹지 마.
응?
억지로 먹지 마.
<laughs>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지금도 화질이 안 좋은가요? 어, 뭐,
어?
그런 거,
뭐 먹고? 나중에 이 음식이 그렇지 않나요?
아, 저 퇴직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시원해질 때는 됐죠. 이장님, 제가 공무원이면 베트남에서 30일, 45일 체류를 할 수가 없겠죠. 네, 저 퇴직했습니다. 아, 처음 보시나? 공무원이신지는 아시네. 공무원이었죠. 퇴직하고, 네, 지금은 연금 트랙이라 연금 받고 있습니다. 퇴직하자마자 받는 연금을 받고 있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뭐, 비행기가 잘 가겠죠.
안녕하세요. 이번 여행 베트남이 뭐냐? 아, 너무 힘들어.
네, 그리고 많이 힘들었대요. 기간이 짧은데 여기저기 막 다니니까 큰언니 집에도 갔다 오고, 또, 뭐야, 고향에도 가고, HàNoi로 다시 오고, 그러니까 많이 힘들었나 봐요. 네, 일찍 받아요.
이번 영화 태풍 있고 비가 많이 와요.
맞아요.
응,
맞아요. 지금 화질은 괜찮으세요?
응.
아, 지금 이게 와이파이가 약해요. 와이파이가 약해서 그냥 제 거 LTE로 하고 있어요. 네, 공항인데 와이파이가 오픈형 와이파이라 와이파이가 그 문자나 이런 거밖에 못 받는 정도예요. 안 먹어. 반찬 안 먹어.
아이고, 안 먹었어요. <laughs>
나도 이거나 먹어.
많이, 많이 맛있어요.
근데 채팅이 보이던데 저는 왜 채팅이 안 보일까?
응?
희한하네. 채팅이 안 보이게 돼 있네. 이상하네. 다 먹어 이거.
한국에 지금 10시 반이에요.
10시 반. 화질이 안 좋은가 봐. 화질이 안 좋은가 봐.
아, 너무 배불러요.
9시, 10시 반.
잘 먹었어요.
그냥 먹고 들어가요.
가자.
응? 다 먹고 이거 먹어.
이거 먹고.
네, 한국에 가서 시간 날 때 하겠습니다. 여기 전파가 너무 안 좋아요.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따 11시 45분 비행기 타고 한국에 가면 내일 아침에 5시, 네, 한 40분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네, 이거 망고 저희가 공항 가서 저녁에 먹는다고 낮에 사서 깎았어요. 어제 사는 거예요, 어제.
어? 아, 많이 먹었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 화질이 안 좋아서 네, 주변도 많이 뭐 시끄러운 거 말씀 목소리는 잘 들린다고 하시는데 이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응? 음. 네, 여기에 사람이 많아요.
저희 조심히 잘 귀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끝나? 네? 아, 한국에서 만나요. 재밌다.